안녕하세요. 부천시 평생학습센터 평생교육사 최보솔입니다. 부천시 평생학습센터를 생각하시면 어느 게 떠오르실까요? 아마 평생학습센터가 있는 부천 시민학습원 건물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요. 부천시 평생교육과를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관계자분들께서 평생학습센터와 평생교육과 그리고 시민학습원을 많이 혼동스러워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에 대해 먼저 설명하고 우리 사업설명회의 본격적인 내용들을 담당 직원들이 사업설명회 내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시는 평생학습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평생학습센터는 부천시청 교육사업단 평생교육과 안에 속해져 있습니다. 평생교육과는 총 세 개의 팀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중 평생학습팀에서 평생학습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평생학습센터는 공간 이름이 아니고 조직 이름을 뜻합니다. 부천시 평생학습센터가 있는 부천시민학습원, 송내 올마당에 위치한 송내시민학습원, 수주도서관에 위치한 고강시민학습원입니다. 그럼 이제 평생학습센터와 시민학습원이 구별이 되실까요? 평생학습센터는 평생교육사들이 평생학습 사업을 진행하는 조직을 뜻하고요. 시민학습원은 우리 시민분들이 평생학습 수업을 듣는 공간을 뜻합니다. 세계 시민학습원은 시민분들께서 학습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각각 삼십 명 이상의 대강의실 놀이터, 소강의실, 배움터, 나눔터 이용 가능하십니다. 세계 시민학습원으로 직접 전화하시면은 이용 상담 가능하십니다. 신청은 인터넷 부천시 평생학습센터 홈페이지 대관 신청 페이지에서 신청서를 작성한 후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담당자가 확인 후 안내해 드립니다. 평일, 주말 오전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단 주말은 송내시민학습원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용 한 달 전까지만 신청 가능한 것 기억해 주세요. 대관 조건은 부천시 소재의 평생학습 기관 단체, 부천시 평생학습센터에 등록된 학습 동아리입니다. 개인은 이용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민학습원의 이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하나 더 부천 시민학습원에 있는 이 스튜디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튜디오는 일 인 미디어실 다목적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인 미디어실은 일 인이 혼자 촬영하고 송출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고요. 다목적 스튜디오는 행사 단위의 큰 방송을 녹화하고 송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곳도 다목적 스튜디오입니다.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시민학습원 이용 방법과 마찬가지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대관 신청서 작성 후에 업로드해 주시면 담당자가 연락드립니다. 다양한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유선으로 부천 시민학습원에 상담해 주시면 조금 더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민학습원과 부천시 평생학습센터 조직에 대해 안내드렸는데요. 헷갈리셨던 것들이 있으시면 지금 많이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부천시 평생학습과 평생학습센터 그리고 평생교육사들 믿어주시면은 부천 시민들을 위해 조금 더 노력하는 부천시 평생학습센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